자, 다음 7장 불확실성하의 선택이론. 지금까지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자본 예산을 구성을 했냐면은 현재 시점에 어떤 forecast를 하면 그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루어질 거라는 확실성 하에 하기 때문에 우리 할인율에 대한 고려도 안 했어. 왜? 할인율의 위험을 고려할 이유가 없잖아. 그지? 그런데 지금 우리가 실제 살고 있는 세계에서는 우리가 어떤 예상을 했다고 그게 실제로 이루어질 거라는 거, 그거 우리 전혀 그렇게 생각할 수 없잖아. 내가 자주 하는 얘기거든. 확실한 게 어딨냐고. 나한테 막 뭐 하던 사람들이 뭐 이렇게 새로 일 뭐 하자 그랬대. 그러면 그거 확실히 돼요? 아, 되는 게 어딨어요. 만들어야죠. 그렇게 만들어야죠. 그보다 더 잘 만들면 더 좋고. 그죠? 응. 다 그런 거야. 자, 봅시다. 투자의 결과 얻게 되는 미래 현금 흐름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경우 기업가치 극대화를 위해 순현가가 가장 큰 투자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걸 우리가 알았는데, 이걸 정확히 파악하는 건 불가능한 일이라고요. 그죠? 현금 흐름 자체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다면 투자안 선택 방법은 적용도 안 돼. 그지? 야, 뭐 현금 흐름이 예측이 돼야 뭘 할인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 그죠? 따라서 현금 흐름이 불확실한 이런 상태에서 투자자들이 합리적인 투자 선택을 하기는 힘들어. 자, 이제부터는 미래의 현금 흐름이 불확실한 경우에도 지금까지의 모형을 그대로 선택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본다는 얘기인데, 자, 뒤에서 봅니다. 192페이지 가면 재무관리의 제1원리, 좀 더 가까운 현금 흐름을 선호한다. 2원리, 불확실성이 적은 현금 흐름을 선호한다. 됐습니다. 다음 193페이지 가면은요, 내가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어. 불확실성하고 위험하라는 말이 다르다고. 불확실성화는 미래에 얻을 수 있는 상황을 예측을 못하는 거야. 근데 위험화는 예측은 하는데 그게 확률 분포로 나타나 있는 상황이라고. 그죠? 봅시다. 현실에서는 미래의 현금 흐름이 확실한 현금 흐름이 되지 못한다. 특히 실물 투자의 경우에는 불확실하다. 그죠? 신규 사업에 투자하거나 신제품 생산, 기술 개발을 하는 경우 또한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금융상품, 예를 들어 주식, 파생상품에 투자하는 경우에는 이로부터 얻게 되는 현금 흐름을 정확하게 알 수 없다. 확실성 하의 자본예산에서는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는 가정하에 의사결정이 이루어졌으나 이러한 가정은 비현실적이야. 따라서 이러한 현실의 불확실성을 반영하여 의사결정은 이루어져야겠지요. 그죠? 이렇게 미래 현금 흐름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세계를 불확실성의 세계라면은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다면은 이것이 위험의 세계이다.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위험을 무엇으로 평가한다? 변동성으로 평가한다. 그죠?
됐습니다. 됐고요. 자, 우리 기대수익률, 분산, 표준편차, 공분산, 선관계수, 이제부터는 이 개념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앞으로 하는 내용이 전개가 되는 거예요. 그죠? 뒤로 넘어갑니다. 니네가 웬만한 거는 어렸을 때 배웠는데 지금 안 배운 것들도 조금 있으니까 요거까지 합쳐가지고 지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봅시다. 예제 7-10 196페이지. 얘들아, 나는 꼭 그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 여기 와가지고 공기업 준비하는 애들한테 할 얘기는 아니지만, 야, 위험한 것도 인생의 한 부분이야. 즐기면서 살아. 사람 죽지 않아. 내가 인생이 조금 드라마가 있잖아. 옛날에 우리 삼촌이랑 같이 그 술 먹고, 왜 니네 라이브바라 7080 라이브바 이런데 본 적 있니 혹시? 한 100평짜리의 홀에 사람들이 쫙 앉아가지고 있고 아저씨들 한 명씩 나가갖고 노래 부르고 술 먹고 있는 데 있어. 갔는데 내가 느꼈더라. 거기서 딱 느낀 게 그거더라고. 그때 내가 몇 살이었어? 32살이었는데 거기에서 제일 젊은 사람, 나 다음으로 젊은 사람이 한 46 정도 됐더라고. 거기에서 내 그 삼촌이, 야, 너 나가서 노래 하나 해봐. 노래를 불렀더니 등산복 입고 있는 아저씨들 무리가 나를 부르더라고. 아니 뭐 젊은 사람 같은데 이렇게 한이 많어. 아니, 드라마 있으니까. 근데 진짜로 느끼는 건 뭐냐면, 나도 막 불안감 있을 때 나도 내 개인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 손톱 뜯는단 말이야. 그 불안감은 정말로 뭐 직장인이나 이런 뭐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감 있지. 그 공포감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 인생이 작살날 수도 있는 공포감이거든. 근데 대신에 날아갈 때 훨씬 많이 먹잖아. 그리고 야, 죽지 않는다 사람. 열심히 살면. 그러니까 어느 순간 그걸 느끼니까 담담해지더라고. 죽진 않더라고. 그러니까 니네 너무 이 위험, 불확실성 이런 거 나왔을 때 싫어 하지 마. 결국에 따지고 보면 니네 확실한 것도 없어. 내가 맨날 얘기해. 아, 그거 너무 위험해서. 야, 지금 걸어 나가다가 횡단보도에서 술 취한 사람이 와가지고 교통차로 와서 받아버릴 수도 있고, 사이코패스가 와가지고 막 길바닥에서 난도질하는 경우도 있고, 인생은 어차피 위험해요. 다만 그 위험에 대해서 그 위험에 대응하는 나의 자세를 생각할 뿐입니다.
그냥 그렇다는 거야. 미안하다. 어차피 뭐 귀에 들어오겠냐. 슝. 슝. <laughs>